네, 부산 송정과 또 해운대 해수욕장 해변이 미역 등의 해조류로 뒤덮였습니다. 지난 주말 불었던 강풍의 영향인데요. 이백 톤이 넘는 양이 인근 양식장에서 떠내려온 것으로 보이는데 어민들은 막막해하고 있습니다. 김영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해변이 시꺼먼 물체로 가득 찼습니다. 역한 냄새에 벌레까지 꼬이는 가운데 공무원과 자원봉사자들이 제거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대표 관광지인 해변을 찾은 관광객들도 발길을 멈추고 살펴봅니다.
냄새가 너무 강하고요. 또 이런 거 광경을 처음 봤어요.
지난 주말 부산에 불었던 태풍급 강풍의 영향으로 기장 앞바다 양식장 등에서 떠밀려온 미역 등 해조류로 보입니다. 부산에는 지난 이십오일 밤부터 이십육일 사이 초속 이십 미터에 육박하는 강풍이 불었습니다. 대부분 미역 같은 해조류인데 그 양이 수백 톤이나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제거 작업을 위해 각종 중장비까지 동원됐습니다. 해운대구청은 송정해수욕장에 백팔십여 톤, 해운대해수욕장에 오십여 톤의 해조류가 떠밀려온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제거 작업만 벌써 닷새째입니다.
태풍하고 거의 비슷할 정도로 어찌 보면은 태풍 때보다 많이 떠내려온 걸로 되고 매립장으로 이제 다 갈 거고요.
두 달 넘게 키운 미역을 송두리째 잃은 어민들은 어떻게 해야 할지 갈피를 잡지 못합니다. 지난 강풍으로 모두 일흔여덟 건의 양식장 피해 신고가 전국에서 접수됐는데 이 가운데 서른두 건이 부산입니다.
지금 한참 지금 수확할 철인데 이 파도치가 <laughs> 가쁘니까 수확을 못 하잖아요. 내가 미역을 이 양식을 한 사십 년 가까이 이래 넘어 하고 있는데 이래 피해보기는 올해가 처음이에요.
수협은 현장 조사 등을 거쳐 정확한 피해 규모 등을 조사할 방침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영록입니다.